개발자 노트 다섯 번째 편지. 앞으로의 개선 방향과 더불어 준비 중인 새로운 컨텐츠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차 서버 이전 안내. 가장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로드님들께서 기다리던 이 차 서버 이전 안내입니다. 이번 서버 이전은 십이월 십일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지난 일 차 서버 이전과 마찬가지로 동일 월드 내에서만 로웨인은 로웨인으로, 그 다음에 신규 컨텐츠 최강의 로드는 누구인가? 로드 아레나. 유저분들 중 최강자를 가리기 위한 토너먼트 형식의 피브이피 컨텐츠입니다. 로드 아레나는 최고의 무력과 지력을 지닌 로드를 가리기 위한 무대로 전략적인 어빌리티 및 직업 세팅뿐만 아니라 다양한 맵과 오브젝트 요소들을 활용한 컨트롤을 통해 다채로운 변수 창출이 가능한 컨텐츠입니다. 뭔가 단순히 이렇게 결투만, 전투력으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브젝트들이 있다고 하면 이제 오브젝트 먹고 내 캐릭터가 더 강해진다든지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겠죠. 개인전 외에도 다인전 및 최고의 길드를 가리는 길드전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본인과 길드의 명예를 마음껏 드높여주시기를 기대합니다. 로드 아레나는 시즌제 리그 형태로 운영이 되고 시즌 종료 시 로드님들이 소속된 리그에 따라, 이게 그거죠 여러분들? 롤로 따지면 티어, 티어가 있는 거죠. 소속된 리그에 따라 보상이 지급될 예정이며 리그에 따라 전용 보상 및 전용 상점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로드 아레나 전용 탈것 외형을 비롯해 꾸준히 참여만 하여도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도록 십이월 달 업데이트를 목표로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로드님들을 기다리는 화려한 승부의 무대 로드 아레나의 모습을 먼저 공개합니다. 이렇게 일자로 쭉 돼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뭐 돌아가거나 이런 건 없고, 이거는 좀 지형지물까지 좀 이용을 할 수 있겠네요. 이 맵은 이게 두 번째 맵, 이렇게 지형지물 끼면서 막 돌면서 이렇게 전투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요것도 이 벽을 이용해서 막 좀 다른 전략들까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세 개의 맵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투방패 mastery 밸런스 조정 사전 안내. 데이터로 살펴봤을 때 과거에는 많은 로드님들이 원거리 무기를 선택했던 반면에 현재는 전방, 전투봉, 단검, 맨손, 대검 등 다양한 근거리 무기를 전략적으로 선택하셔서 여기에 하나가 없죠. 유일하게 건방만 안 적어놨네. 건방만. 이제 근거리를 쭉 나열했는데 근거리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만 언급했어. 하나가 딱 없네요. 건방. 우리 건방 유저분들 정말 응원합니다. 저는.
피브이의 경우 피해량 보정이 없는 상태에서 방패 방어력이 동작하지만 피브이피 상황에서는 피브이피 보정 공식에 의해 피해량이 감소된 상태로 그래서 더 큰 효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위 같은 상태는 방패 방어량이라는 스탯을 가지지 못하는 다른 무기는 경험할 수 없는 강력한 방어 효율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로드 아레나 컨텐츠를 준비하는 현 시점에서 방패 방어력 공식에 대한 밸런스적으로 조정이 필요한 시기라고 판단했고, 로드 아레나 업데이트에 맞춰서 피브이피에서의 방패 방어량 계산 공식의 변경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게 맞아. 근데 이게 웬걸? 안 그래도 픽률이 낮은 검과 방패까지 여러분들. 이 새끼 너, 너도 방패 쓰지? 어? 지금 돌을 전방한테 던졌는데 돌멩이가 존나 커가지고 건방까지 쳐맞아 버렸습니다. 근데 이거를 게임사가 가만히 냅둘까? 느낌 왔다. 건방 뭔가 떡상할 것 같아. 이렇게 냅두진 않을 것 같고 뭔가 조금 더 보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뭐 전투 관련 오류가 있었죠 여러분들. 이미 패치가 됐고 좀 사과의 말입니다 여러분들. 사과의 말이고 이미 다 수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고 시조 만 개, 음식 상자 오십 개, 숫돌 선택 상자 오십 개, 전문가 승급 다섯 개. 자, 이게 일단 개발자 노트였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내일 점검할 때 어떤 게 또 되는지 영상도 있는데 일단 영상부터 한번 볼까요?
연합 시스템이 새롭게 추가됩니다.
연합 시스템 추가.
이제 길드에 소속된 로드님들은 로컬 서버와 월드 서버로 나뉘어 연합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좋다.
최대 다섯 개의 길드가 하나의 연합에 가입할 수 있으며 연합에 가입된 길드는 연합 채팅을 통해 연합 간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지는데요.
너무 좋네요.
특히 연합장은 외치기 기능을 사용하여 연합원에게 시스템 메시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야, 연합장은 이렇게 연합원들한테 여기 상단에 뜨네요 여러분들.
월드보스 라탄, 파르토, 레드라의 처치 보상이 변경됩니다.
와,
시간의 조각, 검은 오르, 이동석 제작 재료 등 다양한 보상이 추가될 예정이니 많은 참여.
와, 여러분들 보상 너무 좋은데요? 참여상에도 있네. 백 개에서 이백 개가 참여상. 이제 사 등에서 이십 등이 백오십 개에서 삼백 개, 일, 이, 삼 등 상자가 이백 개, 사백 개.
이번 업데이트 이후부터는 암상인이 등장하는 일정에 맞춰 알려주는 알림 기능이 추가됩니다.
암상인.
거래소에서도 아이템 기록에 필요한 아이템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편의성이 개선됩니다.
음,
이동석 아이콘의 색상이 모두 같아 불편하신 로드님들이 많으셨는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일부 이동석의 아이콘이 변경됩니다.
이것도 맞죠? 아, 이쁘게 바뀌었네.
태양의 축복 오델리아 아바타 픽업이 진행되며 신규 탈것 아우로가 추가됩니다.
좋다. 아우로 추가.
업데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점검 이후 공식 커뮤니티를 확인해주세요.
또 간략하게 여러분들 내용들이 여기서 보입니다. 업데이트 사전 안내를 보면 연합 시스템이 추가가 되고요. 아까 말했던 거죠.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영웅 신화 등급의 신규 정화된 무기 방어구 강화석이 추가됩니다. 이게 뭐지? 근데 파괴 방지면 너무 사기잖아 여러분들. 정화된 무기 방어구는 하락은 하게끔 돼있는, 아, 일 강을 하는 대신에 확률업, 확률업도 괜찮네. 자, 밸런스 조정. 라카제스랑 리비티나의 전설 등급의 무기 방어구 드랍 확률이 상향 조정됩니다. 그 다음에 월드보스 이카로시아 모티 네바의 전설 신화 등급의 무기 방어구 드랍 확률이 상향 조정. 아, 이거는 우리한테는 좀 안 좋은 거고. 아까 본 이제 라탄 파르토 네드라 처치 보상 상향 조정됐고요. 다행히 전설과 신화도 가치 유지를 위해서 인연 효과 중에 공속 효과가 상향 조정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아바타에서 공속이 오 퍼센트 추가합니다. 인연을 맺으면. 그리고 신화는 십 퍼센트인데 요게 이제 상향된다는 거죠. 일부 히든 직업 및 어빌리티 스킬 효과가 조정. 어? 히든 직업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빌리티 자체가 변경되는 것 같은데? 파괴의 무기가 바뀔 것 같아요. 파괴의 무기가 신규 어빌 무기류 중에 제일 효율이 안 좋습니다. 혹한의 무기 초급을 봐봐. 오 초 지속에 칠십 플러스 칠십이야. 마스터 찍으면 십 초 지속에 칠십 더하기 칠십이야. 그치? 그리고 업화의 무기 그냥 초급부터 칠십 플러스 칠십이고 오 초 지속, 마스터 찍으면 십 초 지속에 칠십 플러스 칠십. 근데 파괴의 무기를 봐볼게요. 파괴의 무기는 초급 때 오 초 지속에 다른 거는 칠십 플러스 칠십인데 얘는 사십 플러스 사십이야. 마스터를 찍어야지 오 초 지속에 칠십 플러스 칠십이야. 저는 너무 좀 효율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제 다 내피셜입니다. 뭐가 바뀔지는 좀 나와봐야지 알 것 같네요. 이거는 뭐 예상이 좀 안 돼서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편의성 개선, 나 아오로 추가되고 이제 신규 아바타 오델리아 추가에 배틀패스 시즌 육 판매 요렇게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내일 패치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패치는 그리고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재밌는 패치, 좋은 패치 기대하겠습니다.